조고미즈.
어?
음.
이거 멀티권 열 개 찍고 전철 타고 호텔 왔어요.
호텔? 아, 웬 호텔이냐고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 인천에서 튀르키예 이스탄불을 거쳐 스페인에 왔어요. 꺄! <laughs> 일 박 이 일로 소리를 질러도 모자랄 지경입니다. 저 유럽은 처음이거든요. 그것도 구박 십일 일이에요. <laughs> 너무 설레서 어쩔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패션 테러리스트가 되어버렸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게 통통한 여자들은 다 이해할 텐데, 아니 저만 그런가요? <laughs> 여행 가면 의뢰의 새 옷을 사잖아요. 저는 설레는 만큼 한 치수 작은 옷을 삽니다. <laughs> 그때까지 살을 빼서 그 예쁜 옷을 입고 해외를 거니는 제 모습을 상상하는 거죠. 그런데 현실은 아, 그렇습니다. 살을 못 뺐어요. 무려 세 달이라는 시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laughs> 옷은 또 구박 십 일에 열일곱 벌을 가져갔습니다. 모조리 다 한 치수씩 작은 사이즈로요. <laughs> 혹 보시기 너무 거북한 모양이 나오면 빨리 감기를 하시거나 아니다 아니다 댓글 주세요. 제가 당근으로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각설하고 이제 제 스페인 여행기를 담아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시작합니다. 두둥!
지금 시스템이 다운돼서 체크인을 못하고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나름 잘 잡은 것 같아요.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었는데, 어머, 이렇게 가까이 들어오면 돼? 안 돼? <laughs> 자꾸 사기를 친다 그래서 지하철 타고 왔습니다. 저희는 두 명이라서 멀티권 열 개짜리 끌고, 끊고 왔어요. 그 멀티권 할 때 두 명 누르고 이제 그 공항, 공항에서는 또 삼, 삼 유로, 삼 유로 더 각각 한 사람에 삼 유로씩 더 플러스 되거든요. 그래서 이십, 이십일, 이십 점 칠오 유로인가? 그렇게 끊고 온 것 같아요. 오자마자 리셉션으로, 리셉, 리셉션 음식이라고 해, 하나? 물 줬는데 기분이 좋아요. 약탄 거 아니겠죠? <laughs>
근데 보통 웰컴 드링크 좋은 거 주지 않나요?
그죠? 주스인데 왜 웰컴 드링크를 왜 그런 거 주지? <laughs> 그래도 맛나게 먹었어요. 고마워.
아.
안 뚱뚱해 보여?
아.
다행입니다, 여러분. 저 안 뚱뚱해 보인대요. 너무 오빠 저거 봐.
아, 원래 이런 영상은 삭제감인데 식당 가는 길과 메뉴 주문한 영상이 통째로 안 찍혔더라고요. 제가 원래 고땡땡 텐을 쓰는데 아, 조금만 오래 찍어도 가열되면서 자동으로 꺼지더라고요. 여러분도 나중에 참고하시고 덕분에 이런 멋없는 영상을 쓰면서 멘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죄송하네요. 여하튼 저희는 식당까지 무사히 도착해서 칼라마레스 프리토스라는 오징어 튀김 요리와 하몽, 그리고 클라라라는 레몬 맛이 나는 맥주 두 잔을 주문했습니다. 아, 클라라는 참았어야 했어요. 비행 첫날이라 너무 피곤했거든요. 맥주 한 잔에 저도 그렇게 취할 줄은 <laughs> 생각도 못했습니다. 아.
맛있어. 빵도? 빵은 진짜 맛없는데 오일, 오일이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튀김인데 짬뽕 같아. <laughs> 여러분 진짜 이거 드셔보시면 이게 제 말 뜻을 이해할 거예요. 이걸 딱 먹는 순간 그 짬뽕에 있는 오징어 먹는 느낌이 확 나요. 불맛이 난지, 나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튀김인데 그래도 느끼하지가 않아요. 되게 특이해요. 진짜 연하다. 얘네들은 돈 아깝게 다리 안 먹나 봐요. <laughs> 다리, 다리 요리하는 걸 알려줘야 되는데. <laughs>
고마워, 나 이렇게 맛있는 음식 사줘서.
어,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가, 앞으로.
오빠 메론을 사보자. 메론 사서 하몽에 먹자. 어? 메론.
<laughs> 이게 술 취한 거 아니지?
메론 사자. 어.
<laughs> 어.
어, 과일상도 있네, 사자도.
그 메론의 하몽을 먹는 거 원래?
어. 엄청 맛있대.
그거나 단짠 단짠.
그렇지, 단짠단짠. 없잖아! 가자. 고고. 이거 뭐야? 라프렌셀라?
가다.
와우. 자라.
잘하다.
깔라.
오늘 지금 너무
자라. 깔라. 자라. 깔라.
고충 줘서 좋아했는데 아무것도 이- 안 보이는 게 이상해요. 여기 자동으로 이게 켜지나 봐, 사람 들으면. 그치? 뭐지? 그, 그게 에어컨이 더워가지고. 오빠 뭐해?
이렇게 마드리드에 도착한 제 스페인에서의 하루는 꽐라녀로 끝이 났습니다. <laughs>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다가요. 그래도 아직 십 일이 남았습니다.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 여러분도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 끝!